안녕하세요, 김궁입니다. 제가 챔피언 연습 겸 해가지고 부캐를 키우고 있는데 첫 판을 하고 나니까 임시 배치가 브론즈부터 해서 지금 현재 골드 이지만 큐는 플래티넘이 잡히고 플래티넘 일까지도 매칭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일 만에 브실골프를 모두 경험하고 나서 느낀 점과 탈출법을 한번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브론즈 티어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현지인이 가장 탈출하기 어려운 티어라고 생각을 하고요. 부계정을 키우면서 몇 판 겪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예전 레이디스 부실리그 브론즈 팀을 코칭했던 경험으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흔히 일부러 지는 패작, 그리고 어중간한 티어의 대리, 올라가기를 포기한 사람들의 질겜, 뭐 이런 것들의 이유로 저도 부캐 육성 중에 이 연패를 박은 구간입니다. 네, 그래서 올라가기 어렵다는 부분은 제가 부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항상 말씀을 드리다시피 확률은 반반입니다. 팀 혹은 상대의 대리의 패작, 트롤 등이 있을 확률이 우리 팀에 있을 확률, 상대 팀에 있을 확률 다 반반이기 때문에 어느 구간에서든 그 티어의 평균치보다 자기 실력이 높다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게 롤의 티어 구조입니다. 그래서 어차피 고통을 받을 거라면 아주 기초적인 부분부터 연습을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씨에스 먹기, 어, 템트리, 그리고 룬 빌드, 스킬 선마 순서, 게임의 흐름 등 나는 잘 알고 있는데 무슨 소리냐 하는 분들도 있을 텐데 사실 브론즈 분들의 게임하는 걸 보면은 이런 게 굉장히 부족한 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코칭을 하면서 가장 큰 부분이, 느꼈던 가장 큰 부분이 의식의 흐름대로 게임을 한다는 점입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 어, 예를 들면 라인전에서 이렇습니다. 제가 때립니다. 상대가 때립니다. 그러면은 맞을만 해요. 맞을만 하면 너 뒤지고 싶냐 하면서 두드려 팹니다. 근데 너무 아파. 너무 아프면 도망가야지 하고 내뺍니다. 이게 뭐냐면 어, 그러니까 근거에 의해서 플레이를 하는 게 아니라 플레이에 의해서 근거를 찾, 찾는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예를 들어보자면 오브젝트 싸움입니다. 상대가 대치하는 상황에서 상대가 쳐다봅니다. 싸웠어요. 네, 이겼어요. 그럼 여기서 갈립니다. 마침 용이 있습니다. 그럼 용을 먹습니다. 용이 없네요. 그럼 타워가 있네요. 타워를 밉니다. 타워를 밀고 있는데 상대가 살아나는 걸 모르고 계속 밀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상대가 살아나면 살아나서 막으러 오고 또 우리 팀이 다 죽고 상대는 또 우리 타워를 밀다가 살아난 우리 팀한테 다 죽고 이거를 뭐 우리 집의 외환이처럼 반복을 한다는 겁니다.
어, 교전의 이유를 먼저 생각을 해야겠죠? 타워를 밀기 위해 혹은 용을 먹기 위해 싸우는 것이지 그냥 싸우고 나서 그걸 생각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또 다른 점으로는 바론에 대한 엄청난 두려움이 있다는 점입니다. 협곡에서 <laughs> 가장 강력한 존재로 생각을 하고 이걸 먹다가 게임을 말아먹은 경우가 많아서 거의 쳐다도 안 보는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제가 추천을 드리는 브론즈 탈출법은 후반 게임이 무조건 많습니다. 게임을 끝내는 법을 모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후반이 강력한 챔피언들을 추천을 드리고요. 또 쉬운 챔피언들을 추천을 드립니다. 뭐 한타 때 어그로 핑퐁이 거의 없기 때문에 광역 씨씨기가 있는 챔피언들이 조합에 하나씩 껴있는 게 무조건 승률이 올라가는 비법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판 한 판에 목숨 걸기보다는 자신의 기본기가 다져지는 것, 실력이 는다는 부분에 집중해서 게임을 돌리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너무 높은 티어보다 골드 혹은 플래티넘 정도의 친구의 관전을 많이 볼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는 이제 게임의 기본적인 흐름을 파악을 하고 구조를 파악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다음으로 실버입니다. 네, 실버에는 브론즈를 또 치열하게 뚫고 올라와서 정착하신 분들이 계시고, 전 시즌 기록에 의해서 이제 배치를 받고 나서 빠져나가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매 시즌 실버를 유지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보통 이 두 가지 부류가 대부분을 이루고, 어, 브론즈에 비해서는 티어 욕심이 있는 분들이 많고 또 기본기가 어느 정도는 생긴 구간이기 때문에 비교적으로 올리기는 쉽습니다. 하지만 비뚤어진 티어 상승 욕망, 또 기본기가 생겨나면서 자존심이 같이 자라나기 때문에 팀원들 간의 싸움이 가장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사과한다거나 좋은 말로 달래는 것보다는 그냥 채팅에 관심을 끄고 무관심으로 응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필요하면 차단까지 하시고요. 어차피 팀원끼리의 싸움으로 질판은 자연재해입니다. 이길 수 없고요. 이길 수 있는 게임에 집중해서 티어를 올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게임 내적으로 보면은 기본기가 완벽하게 자리를 잡은 게 아니라 이제 기본기가 생겨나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 기본기에 집중을 하다 보면 과몰입이 많이 보입니다. 예를 들면 씨에스 먹는 거에 집중을 하다 보면 딜교환을 손해를 보고, 이제 딜교환을 하다 보면 씨에스를 잘 못 먹고, 그리고 이제 교전을 또 하다 보면은 상대방이 누가 개입을 하는지 확인도 못하는 경우가 많고, 또 대치를 하다 보면은 우리 팀이 한 명이 사이드에 가 있는 걸 모르고도 싸움을 거는 경우가 많습니다. 게, 그 한타가 끝나고 나서 어, 우리 한 명 없었네 이런 경우도 많고요. 기본기라는 거는 의식을 안 해도 자연스럽게 할 수 있어야 기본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씨에스를 조금 놓치고 스킬 샷을 조금 실수하더라도 모니터에서 조금 떨어져서 전체적인 그림을 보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골드입니다. 이제는 씨에스도 기본적으로 잘 먹고 또 라인전 상성, 딜교환 요령 이런, 이런 지식들이 생겼습니다. 다만 이게 뭐 유튜브나 또 어떤 강의들에 의해서 주입식 학습으로 인해서 유연함이 없고 답은 알고 있는데 풀이는 모르는 이런 지식들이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킬을 내면 라인을 무조건 밀어야 돼. 라인을 당겨야 갱을 가는 거다. 텔이 있으면 무조건 사이드를 가서 일 삼 일을 해야 한다. 뭐 같은 구간이어도 이런 지식들이 풀이가 없고 답만 있는 지식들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각자 다 달라요. 알고 있는 것들이. 그래서 이 알고 있, 서로 알고 있는 지식들이 부딪혀서 토론의 장이 열리는 경우가 많고요. 또 이로 인해서 자존심 싸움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높고요. 이게 알고 있는 지식들이 진리가 아니거든요. 유연한 사고를 가지고 또 답보다는 풀이에 집중하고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역시 채팅은 금물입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일어나는 실수가 또 라인의 배분이죠. 어느 팀은 합류를 안 하고 사이드만 계속 가는 챔피언 하나 때문에 한타를 계속 져가지고 게임을 질 수도 있고, 또 어느 팀은 사이드를 전혀 안 가고 계속 옆에 붙어있는 top 때문에 라인 하나가 비어가지고 경험치 골드 손해도 나오고 타워가 하나씩 밀려가는 이런 상황들이 발생을 할 겁니다. 또 가장 많이 보는 상황들이 정글러가 사이드를 가는 장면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마스터이라든지 뭐, 뭐 마스터이 같은 챔피언, 챔피언이 아니더라도 사이드를 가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어요. 라인의 배분은 이제 또 대회나 챌린저 게임을 보고 배우는 거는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굉장히 많은 요인들이 섞, 이렇게 뒤엉켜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다이아 상위나 마스터 티어 정도의 게임을 관전을 자주 한다면 이런 부분을 많이 배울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플래티넘입니다. 이제 롤에 대해서 어느 정도 풀이도 알고 답도 아는 이런 지식들이 어느 정도 자리를 잡습니다. 라인전 또한 기본기가 이제 다 탄탄하기 때문에 상위 티어처럼 해내는 분들도 많아요. 은, 은둔 고수들이 많다고 하죠. 문제는 여기서 발생을 합니다. 이제 올라오는 과정에서 느꼈던 손해 있죠. 손해나 뇌절에 대한 이런 두려움 때문에 스노우볼을 잘 굴리지 못합니다. 이득 봤으니 빼줘라는 말을 가장 많이 하는 티어인 것 같습니다. 정확히 어디까지 이득을 봐야 하는지에 대한 감이 모자라고 상위 티어 게임이나 대회를 많이 봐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운영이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어, 라인의 배분에서도 세 개 라인을 모두 완벽하게 먹으려다가 숫자 싸움을 못하는 경우가 많고 결정적으로 이런 배분 때문에 게임 마무리를 잘 못합니다. 이 때문에 초반에 유리하던 게임도 어, 비벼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후반까지 끌고 가는 게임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런 게임들을 겪다 보니 다시 손해에 대한 두려움을 또 느끼고 같은 실수를 반복을 하곤 하죠. 그래서 이 플래티넘에서는 제가 생각했을 때 네, 운영에 대해서 집착하지 않고 교전을 잘하는 법, 또 게임을 어떻게 끝내야 하는지에 대해 상위 티어 관전이나 방송으로 배워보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한 명이라도 제대로 핑을 찍고 오더를 하면 이 팀은 굉장히 달라질 수 있는 팀이 될 겁니다. 게임의 현재 상황과 이길 방법을 파악할 수 있다면 승률이 오를 것입니다. 이 일 만에 브론즈부터 플래티넘까지 모두 경험해보고 주절주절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티어 상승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